12월 17일 구독자분들과 비트코인 실전 1분봉 단타매매 오늘 1시간 정도 매매 진행했지만 아쉽게도 230만원 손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타점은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지만 움직임 자체가 예상과 다른 움직임이 많이 나오면서 매매가 조금 꼬이고 말았는데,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마틴 매매가 아닌 같은 금액으로 진입하는 고정 진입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적당한 손절선에서 마무리를 지은 것 같습니다. 비록 손실이지만 계속해서 실전 매매 영상은 이어지고 있고, 실시간 신호 송출방이나 단타매매 공부방 같은 경우에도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대를 못 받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12월 17일 화요일 오후 8시 11분 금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1분봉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1분짜리는 패스하고 아직 12분까지 패스를 하고 천천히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이제 11분부터 진입을 하려고 했는데 잠시 렉이 걸려서 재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1분 거래로 진행을 하고 있고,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앞에 10포인트를 기준으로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고점 찍고 나서는 일반적인 하락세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볼매 상단에서의 저항이 상당히 활발한 편이죠. 전고점 라인이 올라가곤 있지만 추가적인 상단 돌파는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볼매 상단을 터치하지 못하더라도 이 전고점에서의 저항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기 때문에 지금은 볼매 상단까지도 올라오네요. 이러면 13분짜리는 매도로 50만원 진입하면서 하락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거래는 타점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진입 금액입니다. 항상 이제 수익이 나던 손실이 나던 똑같은 금액으로 대응을 하면서 승률을 올려서 수익을 쌓아나가는 방식을 진행해야 됩니다. 시가는 61.75포인트 잡혔기 때문에 10포인트 하락인 51.75까지는 내려와 줘야 됩니다. 하지만 75.85까지 오히려 10포인트 상승이 먼저 발생을 하네요. 이렇게 되면 13분짜리는 아쉽게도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볼밴 상단에서의 저항이 한 번 더 나올 거라 봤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상단 라인이 조금 벌어지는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 고점 돌파하는 움직임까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패스하면서 상황을 지켜보고 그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분 거래는 1분마다 거래가 가능한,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단타매매 중에서도 가장 빠른 단타매매이기 때문에 굳이 조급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진입을 하고 나면 별도로 체결을 할 필요가 없이 도달 포인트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바로 정리되기 때문에 이후에 추가적인 따로 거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고점 라인이 추가적인 하락이 안 나오고 버티는 움직임까지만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면 일목구름이 적색구름인 상태로 양봉 캔들이 구름 위를 올라탄 상태죠. 이럴 경우 단기적으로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15분짜리 매수로 한번 진입을 하면서 지금의 단기적인 추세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는 85.46포인트 잡혔습니다. 마찬가지로 10포인트 상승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86.45까지는 올라와 줘야겠죠. 그쵸. 이번에 85.45였지만 일단 그쵸. 00까지 올라와 주네요. 15분짜리는 이렇게 되면 매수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볼밴 상단을 아직 터치하지 못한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 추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매수 추세를 한 번 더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분을 수익을 가져온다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볼밴 상단과 가매수간이 만나기 때문에 잠시 패스를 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히 괜찮은 자리죠. 시가는 92.41포인트 잡혔습니다. 42포인트 잡혔네요. 02.42까지는 올라와줘야 매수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02.32 조금만 더 올라와주면 되죠.
그쵸, 08까지도 올라와 주면서 16분짜리 역시 매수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제는 크로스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한번 패스를 하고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본 다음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매수세가 근데 한 번 더 올라오네요. 이렇게 되면 과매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매수 추세를 따라갈 명분이 생기죠. 네, 이렇게 되면 매수로 한 번 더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하락이 빠지긴 했지만 전반적인 매수세가 너무 좋아서 고점 회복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일단 시가는 74.38. 앞전에 고점 라인까지만 회복해줘도 상당히 좋은데 일단 소폭의 상승이 나왔지만 다시 한 번 더 재차 빠지네요. 아, 오히려 46.54까지 빠지는 모습. 이렇게 되면 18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되고 19분짜리는 한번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약간 낮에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 바이낸스 1분봉 차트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트에 뭐 조작이나 뭐 어떠한 변수가 생길 수는 없습니다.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업비트보다도 세계적으로 훨씬 더 큰 바이낸스 거래소를 그대로 쓰기 때문에 숫자가 0.1이라도 다르면 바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20분짜리도 패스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고점에서 빠진 이후로는 과매도 구간에도 계속해서 하락세가 이어지네요. 오늘 조금 one way 움직임이 반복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하단까지 한번 찍는 거 노려볼만 합니다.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이 안 보이고 있어서 이렇게 과매도 구간에서 매도세 받쳐줄 때는 반등 무시하고 지금 추세를 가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21분짜리 매도로 50만원 진입하겠습니다. 시가는 67.46포인트, 67.45포인트네요. 계속 숫자가 조금 헷갈리는데 이 시가 헷갈리실 때는 왼쪽에 TradingView 시가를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거래소에서도 시가는 역시나 나오고 있고 시작하자마자 0.1이라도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시가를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일단 22분짜리는 패스하고 21분 결과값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5, 6포인트까지 빠져주네요. 일단 21분짜리는 매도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1분 거래는 이런 식으로 기다리면서 타점이 나오면 진입을 하면 되고, 그리고 비교적 시간이 되게 짧게 소요되죠. 오늘도 32만원 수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